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스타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꾸준하게 시장의 영향 때문에 많이 올라간 만큼 많이 빠지고 있죠. 한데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살펴보게 된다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올라갈 가능성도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좀 힘드시더라도 어, 이제 올라간 이후부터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다음 방향 여기에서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위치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상황이 정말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올라가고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떨어지고 반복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위치에선 단타를 통해서 짧은 시간에 빠르게 먹고 빠지고를 반복하며 현금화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어떠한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알면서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참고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냐면요. 정확하게 이십사 년 일월 칠일 일요일 시아코인 십일 원에서 십이 점 삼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왜 하필 시아코인이었냐? 자, 이걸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 일월 칠일 오전 열한 시 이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전에 고점을 돌파하고 자리가 잡혀가는 이러한 자리잖아요. 근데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여기서 한번 개미 털고 올렸고요. 여기서 한번 위에 고점 매물 녹여내면서 개미 한번 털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 전에도 거래량 붙이면서 누군가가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간 흔적이 있었고, 그 아래에서도 이러한 식으로 물량 털기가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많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업비트 내에서도 상단에 여기에 위치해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거래 대금을 많이 끌어모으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개미털기 했겠다. 그리고 현재 시장의 관심을 끌어모을 수 있는 모든 환경이 조성이 되었었겠다. 이 종목을 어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라고 저는 판단이 섰던 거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십삼 점 육 원. 그러면 십이 원 초반을 말씀드린 우리의 이 목표 가격은 무리 없이 달성 완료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셨던 분들도 이걸 참고하셨다면 아, 이번에도 성공을 했구나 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근데 시아코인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정확하게 일월 사일에 앱토스 만 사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린 내역이 있었습니다. 근데 앱토스 지금 어떻죠? 약간 빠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가격적으로 만 오천 원까지 한 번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고요. 역시나 걸어만 놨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저번 주 말부터 움직이셨다라고 하면은 시아코인과 앱토스를 통해서 누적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시장 상황이 이렇게 어려운데 저와 함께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편안함 많이 느끼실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렇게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보시고 취향껏 괜찮겠다라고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아스타가 최근에 왜 이렇게까지 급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까요? 일단 그 시작은 사우디랑 소프트뱅크랑 손을 잡고 일본 쪽이나 아시아 쪽의 블록체인 사업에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밝히면서부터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쪽에서 계속 이제 아날로그적인 이 국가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이를 디지털로 바꾸기 위해서 정책적으로 블록체인을 이렇게 밀어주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더욱더 시너지를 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단기적으로 끝나는 내용입니까? 아니죠. 이 소프트뱅크와 사우디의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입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우호적인 환경이 유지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것이고요. 이 아스타 같은 경우에는 일본을 대표하는 레이어 원이라는 상징성이 있고 일본인들 특성상 이왕 쓸 거면 자국 생태계 쓰자라는 부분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여기에 최대 수혜를 받을 가능성 점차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 야, 이거 정부에서 밀어주겠다. 이제 투자도 들어가겠다. 아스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쁠 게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환경적으로 오히려 이전보다 진짜 숨통이 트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경제 규모 삼 등 국가에서 이렇게 단일적으로 밀어주는데 안 되려야 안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컸다 보니까 최근에 크게 올라가는 모습이 꾸준하게 보여지게 되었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스타 그냥 환경 때문에만 좋았을까요? 개별적으로도 업데이트 쉬지 않고 진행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냐 하면 아스타 설립자가 일월, 이월 중에 토크노믹스 버전 이 등 업데이트를 예정한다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서 제이케이이브이엠, 뎁 스테이킹 버전 삼, 토크노믹스 버전 이 등 주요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다 라고 했는데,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핵심으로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생태계 활성화나 이런 부분은 아스타, 제이케이, 이브이엠 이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아스타 가격이 직접적으로 좀 올라가는데 영향을 미치는 내용 같은 경우에는 staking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물량이 묶여버리게 되면 그만큼 매도 물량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러면 어, 하락이 멈추는 건 물론이거니와 약간의 매수만으로도 유통량이 줄어드니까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자, 근데 이 내용 어떻게 공개가 되었다? 정확하게 일월 오일 날 곧 있으면 출시된다라고 예고를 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게 정식적으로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월 이일 중에 첫 번째로 가격 상승을 위해 스테이킹 버전 쓰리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얘 때문에 V자 나오겠구나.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아스타 공식 X랑 이 와타나베 소타 이 주요 개발자의 X 이거 보면서 그에 맞춰 대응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 하락이 계속되면 아프겠죠. 하지만 고점에서 물렸다라고 하시면 어차피 매도 못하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거 수익으로 바뀔 자리긴 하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끌고 가보시면서 힘들더라도 이런 내용 맞춰서 최소한 지금 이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 이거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포기는 이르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아스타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들 보시면서 어떻게 보면 현재 위치에서 지지가 딱 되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물타기까지 하면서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 노려봤으면 좋겠는데 역시나 문제는 혼자 하기 힘들다. 네, 이런 부분일 거예요. 아, 근데 이게 힘들더라도 해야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준비했던 걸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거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아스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 완료했거든요. 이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이 상승을 만들었던 그 뉴스들 앞으로 어떤 걸 봐야 되는지 키워드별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위치에서 물타기도 할 수 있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현재 여기 말고 빗썸 쪽은 차트가 훨씬 길단 말이에요. 거기서 봤던 패턴들, 여기서 자주 나오는 거 세 가지 정리를 했으니까 뭐 셋 다 다 사용을 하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중에 하나라도 나와가지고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게 대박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알아두셔라. 공부의 개념으로 이것도 여러분들 확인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매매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편안함 얻으셨다라고 하면은 제가 여기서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보시면은 아, 얘가 이걸 쓰기 위해 정말 노력했구나 느껴지실 거거든요. 그만큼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 길어지는 것도 길어지는 건데 시장이 조정을 한 번씩 한 번씩 받을 때마다 너무 크게 빠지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에 단타라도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정확하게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일월 칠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팔 분에 시아코인 십일 원에서 십이 점 삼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시아코인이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요. 제가 정확하게 시아코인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구간이 이전에 고점을 돌파해서 그 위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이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왜 중요했냐면요. 그 이전에 개미털기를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많이 했습니다. 지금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씩 개미털기 계속하고 여기에서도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자리를 잡아 거기에다가 시장의 관심을 가장 많이 끌 수 있는 업비트 제일 상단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 모습까지 보여줘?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이상했던 거고요. 그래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딱 해드렸더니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쭉 시간이 흘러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현재 십삼 점 삼 원, 십삼 점 사 원까지 올라가서 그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십이 원 초중반에 말씀드렸던 우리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되었고, 어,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 되었겠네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추가 수익 가능하셨을 것이고요. 그럼 솔직하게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조정장 보여지고 있잖아요. 수급 들어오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걸로 어느 정도 나중에 다른 부분에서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이걸로 수익으로 어느 정도 상충을 하는, 예, 이러한 부분 가능하셨을 겁니다. 시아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일월 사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앱토스 만 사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되었었다? 지금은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빠지고 있지만 한때 만 오천 원 조금 아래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만 사천이백사십 원 당연히 달성 완료되었겠을 것이고 십이 퍼센트 나왔겠죠? 그러면 지금 봤던 이 시아코인이랑 앱토스 저와 함께 이 두 종목만 같이 하셨더라도 누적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건데 결코 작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이 내용 자체가 힘이 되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방법 말씀드리면요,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이런 식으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어, 나랑 취향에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저랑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